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원을 둘러싼 갈등에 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에는 자원을 둘러싼 많은 갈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원을 둘러싼 갈등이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난 시간에 학습한 자원의 유한성과 편재성 때문입니다. 즉, 필요한 자원의 매장량이 한정적이고 지구상에 고르게 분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원 확보를 위한 국가 간의 경쟁과 갈등이 발생합니다. 석유 자원은 오늘날 가장 중요한 에너지 자원으로 석유 자원을 둘러싼 국가 간의 갈등이 치열합니다. 대표적인 갈등은 석유 수출국과 수입국 간의 갈등입니다. 석유 수입국들은 낮은 가격에 석유를 안정적으로 공급받기를 원합니다. 반면 석유 수출국들은 석유 수출을 통해 더 많은 정치적, 경제적 이익을 얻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석유 수출국들은 석유 수출국 기구인 OPEC을 결성하여 석유 가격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칠십 년대 OPEC에서 석유 수출량을 줄이고 석유 가격을 단기간에 크게 인상시켜 세계 경제가 큰 어려움을 겪은 석유 파동이 대표적입니다. 이렇게 자원을 무기화하여 자국의 이익을 취하려는 움직임을 자원 민족주의라고 합니다. 또한 석유 자원을 차지하기 위한 영유권 분쟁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석유가 여러 국가에 걸쳐 매장되어 있거나 바다와 같이 경계가 불분명한 지역에 매장되어 있으면 국가 간의 석유 자원을 확보하기 위한 치열한 영유권 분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석유와 천연가스가 풍부하게 매장되어 있는 북극해 주변 국가들은 더 많은 자원을 차지하기 위해 서로 더 넓은 지역에 관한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물 자원을 둘러싼 갈등도 치열합니다. 물 자원은 인간 생활에 무엇보다 필수적이며 대체할 수 없는 자원입니다. 지구상에 물은 많지만 우리가 사용하기에 적합한 물은 전체 물 가운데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게다가 인구가 증가하면서 일 인당 사용할 수 있는 물의 양은 감소하고 있고 경제 수준이 높아지면서 물 자원에 관한 수요는 증가하고 있어 물 자원을 둘러싼 갈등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물 자원을 둘러싼 대표적인 갈등은 여러 국가를 거쳐 흐르는 국제하천의 상류 지역 국가와 하류 지역 국가 간의 갈등입니다. 국제하천의 상류 지역 국가가 더 많은 물을 확보하기 위해 댐을 건설할 경우 하류 지역 국가에서는 물 부족 문제와 수질 오염 문제가 발생하여 갈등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일강, 갠지스강, 메콩강 등의 국제하천에서는 상류 지역과 하류 지역 간의 갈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식량 자원은 생존의 필수적인 자원으로 각 국가에서는 식량 자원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기상이변, 전쟁 등으로 농작물 공급량이 감소하거나 인구 증가, 바이오 연료 사용 증가 등으로 농작물 수요량이 증가하면 식량 자원의 가격이 상승합니다. 식량 자원의 가격이 상승하는 현상을 agflation이라고 하는데, 이는 농업을 뜻하는 agriculture와 물가 상승을 뜻하는 인플레이션을 합성한 용어입니다. 식량 자원은 가격이 오르더라도 즉시 수요를 줄이거나 공급을 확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agflation은 비싼 식량 가격을 지불하기 어려운 저개발 국가의 식량 부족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계 곡물 유통망의 대부분을 장악하고 있는 국제 곡물 대기업은 국제 곡물 가격을 조정하며 이윤을 추구합니다. 국제 곡물 대기업이 곡물 가격을 올릴 경우 저개발 국가의 식량 부족 문제를 더욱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